초하 초코보이입니다. 슬슬 날이 풀리는 삼월도 다 지나갔습니다. 삼월 메타 결산 들어가봅시다. 먼저 멜리스입니다. 금제전까지 고공행진 중이었던 맬리스. 이번에 도마우스가 제한을 먹었지만 이것마저 대체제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여전히 일 tier의 중심에 있으며 이 흐름이 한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다음은 드래곤 테일입니다. 저스티스 헌터즈 발매와 동시에 폭풍처럼 휘몰아친 신흥강자입니다. 현재 천저축, 마신왕축을 중점으로 다양한 구축이 실험 중에 있습니다. 의외로 같은 팩 동기 중 가장 선두주자를 맡고 있네요. 다음은 야미입니다. 야미 역시 팩 출시와 동시에 높은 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신생 테마인지라 앞으로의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백룡입니다. 백룡은 항상 꾸준한 자리를 지키는 중입니다. 항상 안정적인 입지를 가졌으니 백룡도 롱런이 예상됩니다. 그에 비해 라이제올은 큰일 났습니다. 분명 어린사 지원 후 일 금 환경에서 멜리스와 자웅을 겨루는 지강deck이었지만 X에 이어 스워드, 세타까지 제한을 먹으면서 덱 파워가 수직 하락합니다. 이제 순수 구축의 라이제올은 사실상 사멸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현재 오씨지는 여전히 큰 굴곡 없는 황벨 환경인데요. 맬리스, 드래곤테일이 현재 앞서 나가고 있으며 야미, 백룡 역시 그 뒤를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하얀수, 페골, 메멘토 등 익숙한 하위 tier들도 자리를 지키는 중입니다. 리제네시스, 천배룡도 조금씩 입상을 올리고 있으며 케이나인, 크리스트론도 힘겨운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열왕 십 편이 나오면서 buff를 받은 라뷰도 슬쩍 고개를 내밀고 있네요. 금제와 deck build pack 출시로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초바!